번아웃이 있다고 해서 다 뭐 정신과 치료를 받아야 되는 것은 아닌데 전문적인 도움이 필요한 경우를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이런 증상들로 인해서 일상생활이 어려워지는 경우를 말할 수가 있겠죠. 기능 저하라고 아침에 일어나기가 어렵다든지, 식사를 자꾸 거른다든지, 자기 개인 관리를 잘 못해서 위생 관리도 푸어해진다든지 뭐 이런 점이 있을 수가 있겠고, 두 번째 수면장애가 심해져서 잠들기가 어려운 경우도 있고 유지하기가 어려운 경우, 혹은 너무 일찍 깨서 그 다음부터는 잠이 들 수가 없는 경우, 이런 걸로 인해서 또 업무의 효율이 떨어진다면 치료를 받을 필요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신체 증상 등이 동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통도 있고 소화불량도 있고 뭐 가슴이 답답하다, 어지럽다 이런 증상들로 불특정하다 보니까 내과나 신경과를 주로 찾게 되는데요. 검사를 해봐도 이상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과를 찾는 경우가 많죠. 네 번째로 인지기능이 현저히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집중력이 떨어지고 기억력도 떨어지고 문제 해결력도 떨어져서 업무의 효율성이 상당히 떨어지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에도 중요한 신호가 되겠고, 감정 문제입니다. 감정 조절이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작은 일에도 화를 잘 내고 짜증내고 우울감이 심해진다든지 무기력해진다든지 이런 감정 조절에 어려움이 있을 때도 중요하고, 그리고 아주 중요한 것은 우울감이 심해져서 자살이나 자해 생각이 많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드물긴 하지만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한 응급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객관적으로는 이제 주변 사람들의 걱정입니다. 아, 별일 없나 자꾸 물어본다든지, 아니면 전문가 치료를 좀 받아보라는 권유를 해본다든지, 아, 내가 힘든 상황인 것을 알려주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한 번쯤 상담을 받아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